초단기간 80% 급등을 터뜨린 이 아즈텍 WB와 이 정책주로 부각받으며 111%의 폭등을 터뜨린 플랜티넷, 그리고 건설주 강세와 함께 이 폭발적인 수익률 241%를 기록한 일성건설까지 이 내년 대선의 유력 후보 이재명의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어 큰 폭의 상승을 터뜨리고 있는 종목들, 이 본격적인 대선 릴레이가 시작되는 만큼 이 큰 폭의 상승은 물론 이 관련주들은 테마에 맞춰 이 일제히 들썩거리고 있는데요. 5년에 한 번 열리는 이 큰 장인 만큼 이 아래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큰 돈 벌 수 있는 대목 시즌 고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급등주 종목을 모두 잡아드리며 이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이 모두투자그룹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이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이 더욱 분명해진 대선 정치 테마주, 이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이 무섭게 치고 올라가는 힘 있는 종목들이 이 급등에 급등을 팡팡 터뜨리고 있습니다. 개인이 하기 힘들지만 이 전문가와 함께 한다면 이 5년에 한 번 대박 보너스를 잡을 수 있는 기회, 이 추천 4거래일 만에 약 80%의 폭등을 터뜨린 이 아즈텍 WB와 이 초단기간 이 111%의 폭등을 터뜨린 플랜티넷, 그리고 정치 테마 건설주의 위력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일성건설까지 이 돌아온 정치 테마의 계절, 이 아직 대선 관련주들 잡지 못하셨다면 지금 이 종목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재명의 정치 테마 프리미엄은 물론 쿠팡, 전자결제, 비트코인, 아마존, 이 페이스북의 수혜까지 거머쥔 이 초대박 종목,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지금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즈텍WB 최근에 편입드렸고 또 최근에 급등이 나와서 많이 수익난 종목인데요. 항상 이렇게 수익날 종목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매수가 날짜 7월 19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 가격도 기억하셔야 될 텐데 2,920원, 구자가 좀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월 19일과 2,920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즈텍WB 차트 보면서 매수가와 매수 가격에 체결이 됐는지 확인하겠습니다. 2,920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미리 선을 그어놨고 동그라미 친 날짜가 바로 7월 19일입니다. 보시면 이미 한번 급등이 나와서 놓칠 수 있었던 종목인데 다행히 지수가 좀 하락을 하면서 매수 기회를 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 조정 덕분에 우리는 좋은 수익을 챙겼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저가가 2,870원으로 2,920원보다 더 낮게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체결됐었던 종목이고요. 다음날 급등 나왔다가 전일 고점과 지난번 고점 때 물량 약간 소화한다는 것 때문에 내려갔고요. 그 다음부터 연속 뭐 상한가 올리면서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 보여주면서 빠른 수익 드린 종목입니다. 그 뒤로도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뭐 현재 약간 밀려 내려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현재 위치가 한 70% 80% 수익 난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수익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언제든지 주식시장에서는 급등 종목이 존재를 하고 있고, 오히려 이렇게 지수가 조정받았을 때 놓치었던 종목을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달 지금 계속 이 델타 변이 이슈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요때 꼭 잡아야 될 종목을 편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도 꼭 받으셔서 이렇게 단기간에 고수익 내셨으면 좋겠고, 일성건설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성건설 매수가 나간 날짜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3월 16일자에 매수가가 나갔고요. 가격 같은 경우엔 1345원에 매수가가 나갔습니다. 지금 일성건설 주가가 얼마나 하는지 한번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기 전에 수익률 캡처부터 보겠습니다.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 건설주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종목명 확인되시고, 그리고 수익 퍼센티지도 확인됩니다. 투자 원금의 한 2배, 2.5배 벌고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익금만 한 480만원 되시는데 원금이 한 200만원 조금 초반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익 보고 있지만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른 분의 수익률 캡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 종목명 확인하고요. 그리고 수익률 213%, 아까 분보다 약간 수익률이 낮은 상태인데 아마 이 캡처 시점에 따라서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뭐 200%가 넘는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금 같은 경우는 뭐 차이는 있지만 이 투자금 원금의 2배를 벌고 있다는 사실은 뭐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차트 보면서 흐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성건설 일단 매수가와 자리부터 보려고 하는데 1345원에 추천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해당됐던 매수가가 3월 16일입니다. 정확하게 체결이 됐었던 날이고요. 그 뒤로도 몇 번의 매수 기회를 더 준 뒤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실 뭐 요만큼의 상승이 얼마 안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거의 100% 가까운 수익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30% 가까이 수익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날도 26%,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또 25% 가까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요 3일 상승으로도 거의 100% 수익이 나왔고, 추가 매집 진행된 뒤로 지금 또다시 급등이 나오면서 200%가 넘는 수익을 지금 현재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설주를 제가 왜 이렇게 끌고 갔냐면 올해 결국 부동산 정책이 이 대선 테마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이라서 건설주 같은 경우는 제가 쉽게 좀 안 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지금 아직 올라가지 않은 건설주도 몇 개 있는데 그런 종목들도 제가 타이밍 맞춰서 종목 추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영상 구독과 뭐 좋아요 알람 신청해 놓으시고 보시면 좋은 종목 무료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은 최근 이슈가 나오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뭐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뭐 비트코인에 뛰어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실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을 내면서 이에 따른 좀 수혜를 받는 이 정치 테마주이면서 뭐 아마존, 페이스북, 뭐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를 통해서 간단하게 흐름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이 호재를 기반으로 상승할 급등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마찬가지 정치 테마주고요. 그리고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 저는 항상 상승하지 않은 종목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매수 잡으셨을 때 굉장히 좀 안전하다라고 볼 수도 있고, 수익률 같은 경우에도 가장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 지금 길게 횡보하면서 꾸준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아직 상승하지 않은 정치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마침 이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 뭐 페이스북 관련된 뉴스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비트코인 관련된 이슈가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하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약간 상승이 나왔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가 밀렸을 때 오히려 잡을 수 있는 기회의 종목들이 훨씬 더 수익을 높게 볼 수 있다는 관점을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의 히든 종목 투자 포인트 한번 딱 정리 드리겠습니다. 쿠팡, 페이스북, 아마존, 지금 현재 뭐 뉴욕 증시에서 가장 핫한 세 종목에 연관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 실적 좋게 나오면 이 종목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 전자상거래든지 물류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좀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에도 횡보하면서 아직 올라가기 전인 만큼 꼭 잡으셔서 아즈텍 WB처럼 빠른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종목보다 더 큰 상승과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손실 계좌를 복구하실 수 있는 차기 급등 종목과 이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이 VIP 리포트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